이런 수준 낮은 점프맵으로 나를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느냐? 내가 마크로, 어머, 이리로 가는 거구나. 내가 마크만 몇 년을 했는 줄 아나? 내가 마크에 설치한 블럭이 몇 개인 줄 알아? 이거 어디로 가는 거지? 설마 저기로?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용기 내볼래요. 나 오늘부터 LGU매. 원래 한 번에 깨면은 제작자님이 공들여서 만든 의미가 없죠. 한 번 정도는 떨어져 주는 게 어떻게 보면 예의다 라고 저는 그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뭐야 여기? 악마의 검. 헉! 사실 여기였네. 오, 웃고 있네 나무가. 사실 이걸 찾기 위함이었죠 여러분들. 기사단장 로이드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아마도 엘지움은 최후의 방법을 쓰려는 것이겠지. 어리석은 놈. 로이드는 자신의 집 주변 어딘가 안전한 곳을 마련하고 있다. 마련해놓고 숨어 있다가 별의 생물이 깨어줄 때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이 안 나오냐 오늘. 그렇다네요. 놈의 집 주변을 수색해서 숨어들 만한 곳을 미리 매복하고 있다가 죽여버려라. 별의 성물이 아무리 멀리서 발현한다고 해도 내가 감지 못하는 마나의 흐름은 없지. 로이드만 죽는다면 가장 먼저 동면에서 깨어나는 것은 나다. 그리고 세상은 내 뜻대로 될 것이다. 서둘러라. 라고 하네요. 이거는 강타가 있네요. 강타가 3이 붙어있네. 먹을 건 없냐? 먹을 건 없냐 근데? 오늘부 헤즈먼이 나쁜 놈이네. 나 엘지움 이 날 깨워준 사람이 조금이라도 나쁜 놈일 줄 알았는데, 밥 먹다 혀 씹은 거 아니냐고요? 모르겠네요. 저기는 뭘까? 이 점프를 괜히 만들어놨진 않았을 거 아니야. 구조를 보니까 괜히 만들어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올라가겠습니다. 아이씨, 어떻게 올라가게 만든 거야? 오, 악마의 검. 이것은 악마의 검이다. 내가 악마와 영혼에서 악마에게 영혼을 판 대가로 얻은 검이지. 으아, 데빌 소드! 아, 콤보 어택! 아, 밥 벌어먹기 참 힘들죠, 여러분들. 어디로 가야 되죠, 그래서?
투기장을 거쳐, 투기장이죠 여기가. 투기장을 거쳐 갈림길로 갈 수 있다는데요? 여기 갈림길인가? 일로 가면 되나? 배고파 보인다고요? 저는 밥을 먹고 방송을 켰는데요. 여긴가? 자네가 할 일은 별의 성물을 사용해 이 왕국을 원래대로 돌리는 것이랄세. 하지만 별의 성물은 그렇게 강력하지 못해. 거대화 마법사로 강화시켜야 하네. 거대화 마법사는 대마법사의 탑에 있지만 우선 주 거주지로 향하게. 주 거주지로 가는 도중에 기술 공장에서 쓸만한 걸 찾아볼 수도 있을 걸세. 기술 공장? 드디어 새 무기가 나오는 것인가? 아, 근데 나쁜 놈일 것 같아. 아, 나 배고파. 왕국의 갈림길. 영혼 엔터. 기술 공장은 어디로 가지? 일로 가야 되겠지? 왕국 갈림길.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집이 있다. 여기 제가 아까 털었던 집 아닙니까? 아, 배고파 보인다는 게 마크 캐릭터 얘기하시는 거죠, 여러분들? 아씨, 너무 배고프다. 이거 제가 밥을 좀 뽑겠습니다. 이거 랜서버 못 열어? 밥 좀 뽑겠습니다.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이왕이면 소고기로 뽑자. 스테이크. 스테이크. 아, 저는 시청자분들이 제 걱정해 주시는 줄 알고 되게 감동받았는데 마크 캐릭터 얘기한 거였구나. 주 거주지. 기술공장. 일로 가래. 악마의 검. 악마의 검 보니까 이거 금칼이네. 일로 가는 거 맞겠죠? 기술공장 주 거주지. 기술공장 관계자 외 출입금지. 이 순간부터 내가 관계자다. 어디지? 이 공장의 기술은 무엇이 있지? 육중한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린다. 열린 문 사이로 뜨거운 공기가 흘러나온다. 뭐야? 미친 신토부리? 불이야 불이야 신토부리야. 불이야 불이야 신토부리야. 아어아어. 세방 컷? 한 마리 더 있다. 아니, 엄청 많네. 아따가 이놈이 씨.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아따가. 뭐지? 죽이지 않았나?
어디서 나타난 거지? 아따가! 예리한데? 네 녀석이냐, 뼈다귀 해장국! 와, 미씨, 이거 어떻게 잡죠? 더러운 뼈다귀 해장국. 내 악마의 검으로 널... 아씨. 어우, 이걸 어떻게 잡아? 잡았군요. 오케이. 위에 한 마리만 남았다. 일단 불부터 끄고. 고마워요, 소방관 아저씨. 어딨지? 몬스터 다 잡았겠죠? 딴딴딴 뚜루뚜딴딴딴. 와, 매지가드 보우. 마력 주입기가 장착된 활입니다. 인피니트랑 파워가 붙어있네. 개세주? 사실상 이거 근데 나 방어구가 다 터졌는데? 갑옷 좀 주시면 안 됩니까? 이제 슬슬. 빰빰빰 빠라바빰빠밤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내가 왜 일로 왔을까? 후회된다. 똑똑하쥬? 막 그 고인물이쥬? 오! 오! 역시 오길 잘했어. 엄청나디 엄청나구만. 강화된 철투구. 이게 짱이네. 이게 제일 좋네. 내가 이걸 껴도 될라나? 너무 나에게 이건 안 껴도 되겠다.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자. 기사단원 가범 검. 이 세계는 신속 포션도 있네. 설마 이제 즉시 회복. 이거는 인챈트병은 필요 없고. 즉시 회복. 힘 포션 없냐? 이거는 뭐죠? 재생. Regeneration. 이거는 화염 거시기. 자, 책 다 넣어버리고 이것도 넣어버려. 빗자루 넣어버리고. 이거 있다. 힘2, 재생2. 자, 갑시다. 아, 활에 있던 책이요. 그 영상 봤기 때문에 안 봐도 된다고 하네요. 책은. 저 뭔 얘기냐면은 과거에 3000년 전에 왕국이 있었는데 그 라이트 가드라는 왕국에서 누가 마나를 발견했대요. 근데 그 마나로 이용하는 마법이라는 거를 연구해서 사용해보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뭐야. 주 거주구역에 도착했군. 우선 자네 집을 찾게. 스스로 집을 찾아야 한다네.
아, 3-9번지라고? 내가 준 경비탑 열쇠는 집에 잘 숨겨뒀겠지. 암, 그렇겠지. 3-9번지? 치, 뭐 이렇게 돼 있냐? 막혀있어. 3-9번지, 4-5번지. 여길 것 같은데? 3-9번지. 빛의 성물이 아주 잠깐 빛나더니 입구를 막고 있던 얼음이 이내 녹습니다. 집 어딘가에 숨겨둔 열쇠? 내가 어디다 숨겨놨을라나? <laughs> 겁나 귀엽다. 닭이 열차를 타고 있어요. 여기다 숨겨둔 것 같은데? 어? 나이스. 나이스. 호잇? 아, 배고파가지고 점프를 못 뛰었네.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제가 실수한 게 아니라 배고파가지고 못 뛴 거예요. 대시가 안 먹혔어요, 배고파서. 오케이. 제2탑 경비탑 열쇠. 제2 경비탑. 아, 경비탑이 어딜까? 경비탑은 어디지? 여기 있대. 어우, 친절하네. 제2 경비탑. 와, 뭐야 이거? 뭐야? 탑이라며? 지하실이었어? 너무 깊게 내려가는데요? 벙커인가요? 와, 씨, 뭐시여 이거? 어디까지 내려가? 이곳으로 가는 건가? 세계로! 와, 멋있다. 자동 대화 기록. 자동 대화 기록. 드워거. 너무 늦었습니다. 이제 손을 쓸 수밖에 없어요. 최후의 방법만이 남았습니다. 정신마법사. 이게 악마들과 손을 잡다니 대마법사의 탑도 함락되겠지? 상층부는 아직 안전해. 하지만 헤즈먼이 거대화 마법사를 찾는 것은 시간 문제 아닙니까? 거대화 마법사는 하늘을 등지고서도 고개를 치켜들 용기가 없으면은 찾을 수 없다네.
하늘을 등지고서도 고개를 치켜들 용지? 뭐 땅을 보라는 건가요? 기사단 이름이 단단함이야. 단단한가 봐. 기사단장 로이도는 출발했습니까? 그렇다네. 그는 스스로가 유인책인지도 모르고 있다네. 하늘에서 그를 만나게 되면 우리 모두 단단히 사죄해야 할게야. 그도 이해할 겁니다. 그럼 이제 모든 것은 좀도둑에게 달렸군요. 그가 무사히 별의 성물과 거대한 마법사를 찾아 영혼의 털을 가지고 갈 수 있을지. 이보게들, 시간이 되었네. 우리 모두의 힘을 모아야 왕국 전체를 얼려버릴 수 있네. 아, 얘 혼자서 얼린 게 아니구나. 뜨거워는 뜨거워냐고요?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알고도 있겠지만 우리 목숨 또한 보장할 수 없다네. 왕국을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지요. 해지먼 누가 벤지엄의 후손이 아니랄까봐 끝까지 문제군요. 그 집안은 피는 못 속이는 법이지. 뭐 그렇다네요. 순간이동 장치를 열었대요. 탑에서 거대화 마법서를 찾으라고 하네요. 몸이 잠시 가벼워지는가 싶더니 순식간에 어디로 이동했다. 뒤를 보게. 여기? 여기가 대마법사 탑이라네. 대마법사 탑 주위에는 5개 속성을 대표하는 탑들이 있지. 정신의 탑을 제외한 나머지 탑에는 강력한 마법이 깃든 방어구가 하나씩 보관돼 있다네. 대마법사의 탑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장비를 갖추는 것을 권하네. 이게 대마법사 탑이라고? 정신의 탑. 아, 이 주변에 탑이 있네 여기. 여기서 방어구를 얻으라네요. 자체 부금인데요? 시끄럽나요? 좀 줄일까요? 불의 탑.
세상을 불태울 준비는 되었나?
뭐야? 브랜드잖아? 뭐야 미친. 어? 브랜드. 아, 넉백이 안 되니까는 활을 줘도 쓸 수가 없네. 와, 이 시절 브랜드는 강했군요. 갑시다. 아, 나 화염저항 포션이 있지? 이거 exactly. 왔다가. 쟤 뭐냐? 아따가 씨. 왜 이렇게 못하지? 화염괴물.
몇 층에 있는 거지? 템이? 템만 가지고 쏙 나오고 싶은데. 꼭대기층에 있겠지 당연히. 여기다. 아이씨. 와, 비행! 비행 마법! 비행 마법! 아, 상당히 많은 마력을 쓰는. 와! 이그노스. 매지가드 왕국의 전설적인 마법사. 불의를 걷는 이그노스. 왕국력 1218년. 실제로 불보다 더 뜨겁다고 하네요. 아, 이 아이템을 낄 줄이야. 렉스의 명작급인데? 똑. 왜 이렇게 아프냐? 내려가서 죽는 건 아니겠지? 똔 뚜루돈 똔 똔 똔 똔 똔 뚜루돈 똔 똔 똔 뚜루돈 똔 똔. 소방관 아저씨 고마워요. 불을 꺼줘서. 와, 나왔다. 와, 불의 탑 클리어. 다음 탑은 뭐죠 이거? 나무탑인가요? 나무탑을 들어가겠습니다. 화염보에다가 블래스트, 화염보, 폭발보, 내구성 10, 바람의 탑. 오, 이게 바람의 힘인가? 물에 내리는 거 아니냐고요? 여기 물이 어디 있죠? 풀렸으면은 똑, 딱, 오케이. 또 어디로 가야 되지? 와, 여긴 더럽게 쉽네. 랜딩 올. 착륙하는 하얀 부엉이의 우아한 자태에 영감을 얻어 제작한 레깅스. 각선미를 그대로 하는데 얘는 그렇다네요. 오, 다이아 갑옷이네. 얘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여기서 한 번에 못 내려가니? 괜출한데요?
뚜뚜뚜뚜뚜뚜뚜. 네, 이제 두 가지의 아이템이 남았구만. 이제 최종 보스인 것 같아요. 거의 다 온 것 같아. 땅의 탑. 땅탑. 뭐야 이건. 길거리를 밝혀주는 길의 시선, 빛의 시선. 나를 바라보는 시선에 응하여 나 또한 눈길을 주어 서로 바라보게 되는 것이 소통과 교감의 시작이며 마땅한 도리로이다. 예, 뭔 말이지? 불을 다 켜야 되나? 설마 이거? 어? 불을 켜면은 뭐가 생기나? 오늘따라 말이 잘 안 나오는 멋사님. 아, 불 다 켜면 뭐가 생기나? 힌트인 것 같은데 이게? 불을 다 켜고 올라가겠습니다. 키면서. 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 또또또또또또. 근데 엄청 높은데? 어? 띠용? 여기만 방이 있어. 띠용? 뭐지? 왜 여기만 방이 있지? 기분 탓인가? 아닌가? 다 방이 없는데 여기만 방이 있는데? 아, 여기는 그 콘센트도 없나? 그냥 한 번에 버튼 누르면 띡 안 됩니까 이거? 뭐야? 맨 위까지 가보라고요? 사실 여기가 맨 위입니다. 아, 여기 뭐가 생겼나 보네. 무쇠주먹. 얘는 귀찮으니까 무시하고 가겠습니다. 무시주먹이죠. 무쇠주먹이 아니라 무시주먹이죠. 네버 브로큰. 1년에 한 줌도 캐기 어렵다는 obsidian을 2000년에 걸쳐 재련하여 만든 매우 튼튼한 갑옷이라고 하네요. 네버 브로큰. 절대 안 부서진다고 하죠.